간디요 다녀올게. Go go. 간디 진짜. 간디. 다시 말해줘.
왜?
그럼 내가 말할래. 아, 아니 원래 게임 하나도 안 하다가 갑자기 게임 PC방. 아니 근데 이거 또 올리면 안 되겠지? 아니 이거 너무 웃기다. 그래 축하한다. 만 15세 이제 게임 계정 다 만들 수 있고.
아직 1년이 안 지났구나. 근데 난 진짜 서울에 오고 한 진짜 여기 온 지 몇 달밖에 안 됐어.
들어갑니다.
우리 예산을 딱 잡아놓고 하는 거라서.
아 진짜 짱 크네.
어.
이씨. 그만 커.
몰라. 근데 축의금을 다 줬는 거잖아.
좋아. 두 번째인가?
세 번째.
아, 세 번째구나. 와우. 슈. 와우. 이 옷으로?
응.
이 옷으로 해도 돼? 진짜?
아, 이게 있네.
오, 좋아. 난 이게 더 좋지. 나는 보통 갈아입고 하거든.
제 90%는 운동 옷이야.
야, 진짜 헬창이다, 얘. 어우, 야, 몸무게가 빠지면서 근육량이 줄어들고 체지방량이 늘어났어.
근손실.
<laughs> 진짜 진정한 근손실이다. 그동안 안 먹은 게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시작하네? 그러게, 언제든지 모르겠다. 맞아, 내가 서울 오기 전에 했었지. 올해 3월이었을걸. 올해 2월, 3월. 뭐라고?
스쿼트.
스쿼트부터 하자고?
샴푸 하나, 바디워시 하나를 이미 누군가 씹어갔기 때문에.
어? 개오바네? 그걸 훔쳐가는 사람이 있다고?
다 훔쳐가던데?
아, 진짜?
그래서 벨트 훔쳐가는 사람도 있어.
와, 개오바다. CCTV 다 있지 않냐?
원래 워밍업은 저중량으로 하면서 하는 건데, 어?
너 스위치 안 해? 안 한다고?
저희는 이런 걸 호들갑이라 부르기로 했어요.
지 맘이지 뭐. 하든 말든.
대충 발목이랑 손목만 풀어주면 되던데. 에이씨. 아, 짜증나. 아.
하는 걸 보여줘.
내가 제일 안 하는 게 준비 운동인데. 원래 준비 운동은 저중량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넌 진짜 헬창이다.
어. 뿌잉.
옛날에 많이 했었는데.
나.
특히 하체는 야! Good.
이지.
미친놈.
여러분, 바나나 숨숨집이래요. 뒷광고예요. 신고 좀.
바나나 소시지가 뭐야?
바나나 숨숨집 무시하심.
뭐? 그게 뭐야? 끝. 이거는 그냥 조금만 하자. 너 뭐해? 나 안 찍고 너 인스타 하지?
그치. 이완이 빨라. 마지막 하나. 아래서 멈춰. 그렇지.
안 올라가. 스쿼트 하러 갑시다.
옆에 살짝 보고.
야, 나 벌써 허리 아파지기 시작했어. 아, 그렇게 해? 이것도 처음 보네. 대박 신기하네.
어?
나와, 나 할 거야.
아니 형, <laughs> 다리가 안 구부러져. 아저씨? 3대 측정.
너랑 나랑 다르다니까. 너랑 나랑 다르.
3대 측정을 할 때도 그 자세는 측정이 안 돼요.
그건 뭔 소리야? 난 3대 측정 목적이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형이 하는 거는요, 이걸 하고 그냥 등만 피잖아.
예, 너가 다 맞습니다. 응, 어쩔 TV. <laughs> 아, 많이 알려줘, 알려줘. 아, 예, 조심, 조심. 야, 씨. 야, 나 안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자세가 참 신기합니다. 난 이런 자세는 또 처음 봐. 스트랩 안 해도 돼? <laughs> 야우. 야, 그냥 겉들이 드네.
그냥 다 엉덩이 좀만 더 내리면 안 돼? 또 나왔다 개수충.
이거 사러 갔다 온 거였어? <laughs> 고유진 양의, 아, 양이란다. 운동할 때 꼭 먹는 보충제는 제로 펩시입니다.
제로 코카콜라는 맛없더라. 6개. 후. 성공한 소감. 소감.
세게 하고 친구랑 한번 만나죠. 애들이 안 믿어. 내 사촌인가.
확실히 나는 꾸미고 안 꾸미고, 아이씨. 꾸미고 안 꾸미고가 차이가 너무 커서 나인지 모르는 사람 많아. 근데 난 그게 좋아. 날 알아보지 말았으면 좋겠어. 제발 저한테 인사해주지 마세요.
네, 뭐.
뽑아봐라.
아, 좀 내려봐.
왜?
아니, 좀 하나를 내려보라고 살짝.
재민이다, 재민이. 맛있냐?
먹을만하네.
<laughs>
필수.
와우. 순두부를
네.
뭐야, 어저께랑 너무 차이 나잖아.
끝났습니다.